안녕하세요. 부산큰병원 우영하 병원장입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추간판 탈출증의 진단과 치료에 사용되는 수술적인 절차 중 하나입니다. 이 절차는 내시경을 사용하여서 척추 디스크 주변의 구조를 직접 시각화하고 조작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주로 척추 디스크 이상을 진단하고 이를 치료하는 데 사용됩니다. 오늘은 양방향 척추 내시경의 디스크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디스크 조직 제거가 가능합니다. 내시경을 이용해서 디스크 내의 이상한 조직을 제거하고 압박을 줄여줍니다. 추가적으로는 디스크의 특정 부분을 채우거나 보강하는 물질을 주입하고 디스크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디스크를 고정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경막이 파열되어 있을 수도 있으며 이를 수리하고 디스크 주위의 구조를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작은 절삭으로 수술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조직의 손상이 적고 이에 따라 통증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개방적인 수술에 비해서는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환자의 회복 기간이 짧을 수 있습니다. 작은 절삭과 조직 손상의 감소로 인해서 일반적으로 입원 기간이 짧아지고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빠를 수 있습니다. 내시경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디스크와 주변 구조를 시각화하고 조절할 수 있어서 정확한 치료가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는 감염 위험 감소가 있는데 작은 절삭 및 내시경 절차로 인해서 감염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더불어 혈액 손실 감소로 인해서 개방적인 수술에 비해서 수술 중 혈액 손실이 줄어들 수 있고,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작은 절삭, 수술을 수행, 흉터가 작고 미세한 흉터를 통해서 통증 양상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의사에게는 학습 곡선이 요구됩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의료 전문가에게 특별한 교육과 경험이 필요한 기술적으로 어려운 수술입니다. 이로 인해서 수술자의 학습 곡선이 높을 수 있고 높은 숙련도가 요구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환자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일부 환자의 상태나 추간판의 이상의 심각성에 따라서 양방향 척추 내시경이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개방적인 수술이 더 적절할 수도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적은 비율이지만 감염 가능성도 들 수 있는데 모든 수술에서처럼 양방향 척추 내시경도 감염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절삭, 내시경의 절차로 인해서 이러한 위험들이 타 수술에 비해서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비용적인 부분도 들 수 있는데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은 종종 개방적인 수술보다는 비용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의 장점들은 환자에게 편리하고 신속한 회복을 제공할 수 있으며 따라서 양방향 척추 내시경이 적절한 상태에서 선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단점들은 특히 수술이 필요한 환자와 수술을 고려하는 환자에게 상담 시 고려되어야 합니다. 환자와 의사는 치료의 목적, 환자의 건강 상태, 그리고 가능한 대안에 대해서 신중하게 논의하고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